뭐지?
됐다, 됐다. 아니, 이 정도면 됐어. 뭘 그렇게 줌아웃을 많이 해.
아니, 여기 어딘지 알려줘. 합성 같잖아, 좀 이상.
우와, 저거 뭐야?
전투기 아니야, 전투기?
아니야, 아니야. 전투기는 보통 전투기야. 오, 두 개야.
저, 전투기가 저렇게 날아?
그니까.
혜성, 혜성 아니야, 혜성?
어, 진짜 혜성인가?
지구를 위험하게 스쳐 지나가는 혜성 그 있다고 했었는데.
어, 어, 그러게. 어,
오,
운석
근데 이거, 이,
오, 쫄아!
아니야, 운석?
이, 이 정도 거리 얼마 안 된 거야, 그리고 실제로.
우와, 쫄아! 야, 이거 과학생한테 보여줘보자.
나 이거 내 카스, 카, 카톡 프로, 회사로 해야 돼.
나, 나 찍어야지. 제발, 제발, 가지 마라, 빨리 가지 마.
야, 근데 여기 뭐가, 뭐가 보인다.
뭐 좀 더 주민해봐.
주민이 안 돼. 이게 최대야.
막 갑자기 손오공 같은 게 딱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전투기 같은 거 같기도 한데?
전투기가 저렇게 느려? 아이, 전,
아니, 근데 뭐가 물체가, 물체가 보여, 여기서.
저, 저, 은근 빠른 거다.
그게 은근 빠른 건가?
어, 아, 멀리 있어서 그래.
두 개가 막 만나는데?
어, 두 개 충돌하는 거 아니야? 뭐, 뭐, 북한, 북한 전투기인가?
아니, 아니야. 하나 멈췄어. 야, 하나, 하나는 계속 움직인다.
유성 아니야, 유성?
하나 멈춘 거 아니야?
아니야, 멈추고 있지 않아. 움직이고 있어.
잘 봐, 여기 뭐가 보이잖아.
뭐가 보여?
이게 최대로 확대한 거긴 한데 뭐가 보이잖아, 지금.
아, 여기서 내가 더 확대해볼게.
정말 올해 지구가 멸망이긴 하나 보다.
아니야.
그, 이러다 갑자기 언젠가.
갑자기 꽝 하고.
아, 뭐야.
그거 화질이 구리잖아, 이제.
사실 그런 게 아니라, 안 그래도, 아, 참. 그럼 이렇게 이걸 해봐.
오, 야, 하나 사라졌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갑자기 사라졌어.
아니야, 저기 나무 안에 있어.
찾았다, 찾았다.
내 거, 내 거로 찍고 있어?
아니, 니 거 안 나오거든. 나대지 마. 아이, 안 나오자, 나와봐. 아, 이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을.
내 거, 내 걸로 확대하고 또 확대해봐.
이제 촬영은 끝난 거야, 우리? 모든 씬은?
아니, 뭐, 이거 하나 더.
아,
경비실 앞에서 어때?
주차장 어때, 주차장?
그래, 주차장 가자. 야, 빨리, 빨리. 야, 이렇게 찍을 시간이 없어.
형.
졸라 신기하잖아.
저, 저기 유에프오든 외계인이든.
자, 그럼 우리가, 야, 내가 이거, 이게 최초 동영상
뭘 봐?
한 오 분, 오 분만 찍자, 오 분만.
우리 뉴스 나오는 거 아니야? 김포 상공의 미확인 물체.
Oh my God.
이야기 물체 발견.
오, it's amazing. Awesome. 이거 유튜브에도 나가는 거야, 유튜브?
유튜브에다 올려볼까?
에이. 어, 뭐 영어를 해야지, English를. Oh my God. That's U F O or um airplane?
아, 저 위에도 뭐가 난다.
Oh my god.
운석이 영어로 뭐야?
봐봐, 이 거리 계산해보자. 저게 저 정도로 보이잖아, 비행기가.
그러니까 비행기가 저 정도인데.
그럼 아, 저 정도로 보일 거면 안 보이지 않아?
아, 그, 아니야. 저 아예 저 비행기가 점될 때까지 저 저것도 아예 안 보였어.
어, 맞아.
앞에 그 꼬리에 매달린 맨 앞에 있는 게 안 보였었거든.
아니야, 약간 보였어, 약간. 됐어.